아, 공부 좋네.
뭐 눈 안 가려?
약 먹고.
이십육 페이지에 보면요. 어, 집터는 앞이 낮고 뒤가 높으면 진토라고 해서 길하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풍수적으로는 어, 배산임수다. 예. 뒤는 산이고 예, 앞은 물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택지는 북쪽이 높고 남쪽이 낮은 북고 남저의 터가 길하며 반대인 초토는 흉하다. 그런데 꼭 북쪽이 높고 남쪽만 낮아야 되냐? 안 그러죠? 네. 동서를 막론하고 다 같은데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예. 그게 뭐냐? 동에서 서로 동이 높고 서가 어, 낮으면 예. 이때만 이때만 어, 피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 높, 높낮이도 이 높낮이도 뭐 산이 뭐 천 미터짜리냐 아니면 뭐 한 백 미터짜리냐, 백 미터는 상관이 없어요. 백 미터는. 근데 너무 산이 높게 있으면 어떻게 햇빛이 빨리 안 들어요.
늦게 뜨겠죠.
예, 예, 해가 여기 떠서 여기서 떠서 이렇게 와요.
해가 해가.
이제 오면 여기서 뭐 일곱 시나 여섯 시에 떴는데 여기 집이 있다 이거죠. 집이 이렇게 있는데 이 집에 빛, 빛이 들어가려면 한 열두 시 돼야요. 그러면 여기 뭐 한 서너 시간 빛 받으면 끝나온다 이 말이죠. 예. 그러면은 일조권이 굉장히 짧은 터가 돼버립니다. 이것만, 이것만 피해야 됩니다.
예, 동쪽이 아주 높을 경우에만 안 좋다는 거네.
예.
이게 웬만큼 높아서는 상관없고.
그걸, 예, 차, 참고로 해야 된다. 참고로.
예.
네. 진나라는 항하 지역의 도읍을 정했는데 그곳은 북쪽이 높고 남쪽이 낮아 번성하였고, 초나라는 양쯔강 유역에 도읍을 정했는데 그곳은 북쪽이 낮고 남쪽이 높아 미개한 나라로 끝났다. 이거 어느 쪽이 높고 어느 쪽이 낮았다고 해야지 뭐 미개한 나라로 끝나겠어.
음, 항하 지역은 뭐 이렇게
평지.
큰 거죠. 국이 크게 돼서 산천도 이렇게 나지막하게 뭐 이렇게 잘 발달돼 있으니까 문물이 잘 왔다 갔다 했으니까 번성한 거고, 예? 저기 뭐 초나라는 저 산중에 박혀갖고 뭐 쬐끄만한 데서 그냥 우짝우짝하고 뭐 물, 물, 물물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봐야지, 뭐 뭐가 낮고 뭐가 낮아서 그런 것은 조금 문제가 있죠. 진토라는 것은 먼저 진토는 일조량이 좋다. 특히 겨울철에는 그늘 거리가 높이의 배나 되니 높이 육 미터의 집이 삼 미터 높은 곳에 있으면 그, 그늘의 끝은 일 점 팔 미터나 된다.
십팔 미터.
네. 아, 십팔 센티미터요?
십팔 미터.
아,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십팔 미터.
아, 메타. 아, 그래서 센티미터가 아니라 앞에 C가 없네. 십팔 미터네. 오. 십팔 미터나 돼요? 그늘의 끝은? 와.
음,
뭔 넓은 좋고 크네. 두 번째는 배수가 용이하다. 배수는 물이 빠지는 게 용이하다, 그죠? 경사지에 계단식으로 조성한 주택지는 축대가 안전한지 또는 땅이 충분히 다 닫아졌는지 위에서 어, 내려 밀린지는 않는지 물이 수월히 빠질 수 있도록 정비가 충분한가를 살핀다. 예. 배수가 용이해야 된다. 근데 요즘 어, 지금 많이 주택지를 조성하죠. 조성해서 막 분할하죠. 저기 지난, 어, 엊그저께 진안에 갔더니 진안도 어디 막 깎아가지고 산을 깎아가지고 막 축대 쌓고 해갖고 주택지 만들더라고요.
예.
좀 안쓰러운데, 그런 때 이 한번 손댄 거니까 땅을 충분히 안전하게 땅이 굳건하게 굳어졌는지 그걸 해보고 나서 해야 된다 이거예요. 저기 익산의 박 선생님 알죠?
그림,
네.
예.
그림 그리시는 분?
예.
네.
그 집터를 정해서 이제 집터를 구하러 다니다가 익산 주위에서 이제 집터를 하나 구했는데, 예, 구입을 해서 집을 짓는데 이제 잘 아는 후배, 후배가 이제 업자 건설업 하는 사람이 있어서 맡겼어요. 맡겼는데 무슨 문제가 생겼냐? 그 터가 이제 이게 밭으로 돼서 어, 놀고 있으니까 여기에 뭐 잡목도 나고 막 그랬을 거 아니에요. 뒤에 대나무가 좀 있었거든요. 터 뒤에 대나무가 있었는데 이 집을 싹 파가지고 이 터 안에다가 매립을 했어요. 묻었어. 묻어, 묻고는 집을 이렇게 지었네?
아,
처음에 괜찮았어요. 이거, 이거 집 짓다가 저기 후배가 도망가 버렸어요. 공사비 다 받아가지고. 가지고 본인이 또 돈 들여서 그냥 지니라고 겁내 고생하셨어요. 예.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겨버렸냐?
나무가 올라왔어. 대나무가
여기 그 대나무 묻었던 데가 썩으니까 썩었던 지가 아니에요.
쫙 올라왔어.
뭐 시간이 지나서 완전히 다 젖은 다음에 해야 되는데 바로 그냥 묻고 바로 기술 쳐서 해버렸으니까 여기가 주저앉아버린 거예요. 집이 이쪽 기둥이 퍽 내려가면서 집이 금이 쫙
어이구.
어쨌을까요?
건물도 새로 지어야 되는데
어떻게
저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될 짓인데.
근데 왜 대나무를 왜 거기다 묻었어요? 다른 데 갖다가 버리든가 뭐 어찌든가 하지.
간이 물어봐야지. 도망갔잖아.
이제 버릴 데가 없으면 태우든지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지을 계획이었으면 여기를 파서 하든지 해야지. 뒤는 파면 안 돼. 이건 뒤 기운이 들어오는 데니까 뒤는 손대면 안 되고 앞에다 하든지. 이건 수를 냈어야 되는데 좌우지간 여기까지 생각하고 그냥 묻고 하면 된다 가지고 했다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풍수 하시는 분이 왜 그래, 그 놔뒀을까요?
절대 해서는 안 돼.
일단 집을 빨리 지어야 되니까. 뭐 일 년씩 이 년씩 기다릴 수 없잖아요. 특히 대나무는 빨리 안 썩어요.
네.
그 다음은 집을 주위보다 높게 지으면 불길하고 재산이 늘지 않는다.
네.
네. 뭐 다른 집들은 다 온망졸망하게 다가구인데 저만 그냥 고층으로 딱 지어놨다 이거죠.
예. 네.
우뚝.
네.
네, 그러면 좋지 않다. 네. 집이 주위의 집보다도 높이 솟아서 돋보이거나 두드러지면 불길하며 또 재산도 늘지 않는다. 그 서울 잠실에 가면요, 롯데가 지금 짓고 있죠. 무슨 타워라고 그래요?
예.
촛불형 타워라고 그러나?
왜 무슨 타워같이 높게 해가지고 치더라고요.
뭐 촛불형이라고 그러나? 촛불형 이렇게 싹 짓고 있는데 주위, 주위에는 요만하죠. 최고 큰 놈이.
네.
예. 예. 보이지 않아요. 이게 올라가지고.
그럼 롯데 언제 얼마 안 가서 자빠지겠네.
아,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서울에 있는 스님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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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밑에 여기 그 물센터 있거든요. 네? 가, 가자고 그러더라고. 여기. 아유, 여기 언제 무너질지 몰라서 아, 싫어요. 그랬더니, 아이, 무너지기 전에 가봐야 돼. <laughs> 무너지기 전에 가봐야 돼. 근데 무너지게 지었겠어요? 돈이 얼마짜리인데? 아, 그거 사, 이거, 예, 예.
건물이, 건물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회사가 무너지지.
아유, 안 무너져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구설수가 많이 있나 보네.
구슬주는 이제 하도 그게 형제간이 난을 벌이고 재산 싸움 하니까 요즘은 이제 검찰이 끼어들어가지고 도대체 너희들 제 돈을 얼마나 갖고 싸웠었냐 그러면서 지금 그러는 것 같고,
또 아버지, 아버지가 뭐, 자, 뭘 지시했다고 그러더만요, 좀 저렇게.
지세에서 그런 거지. 그러면 안 그러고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 사는 장소도 구분되고 또 집의 규모도 제한을 받았다. 따라서 신분에 걸맞지 않게 주변보다 높고 큰 집을 지으면 구설수에 휘말리게 된다. 정승이 백 칸짜리 집에서 살아요?
아흔아홉 칸.
왜 백 칸은 안 돼요?
임, 백성은 임금님 이상 가는, 예.
그렇죠. 백 칸은 임금님만 살아요.
예, 예.
아흔아홉 칸 이상 지으면 정승도 역적으로 몰아요. 죽어요.
맞아, 죽, 맞아 죽지요.
방 한 칸 늘렸다 죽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가상의 기본은 주위 환경과의 조화죠. 조화. 네, 조화이다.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 집의 크기나 주거지역이 대체로 정해져 있었다. 따라서 주위보다도 높은 집은 어, 제한이
벌레가 오는
어, 제한이나 조화를 깨거나 타인의 주목을 받아 불길하다. 또 집이 높으면 타인들이 자기 집을 들여다볼까봐 경계한다. 요 우리 집은 여기 있는데 옆집에 이렇게 고층 빌딩 있으면 요 고층 빌딩에 뭘 요구하죠? 요구하잖아요. 요구하는 거 몰라요? 아니 우리 집이 여기 여기요. 높이가 우리 집 여기 있어요.
일조, 일조권 같은 거 따지잖아요.
딱 여기에 예, 그건 이제 소송에서 배상금 받는 거고 일조권 침해다.
예. 예, 해, 그 해가.
그러면 이제 뭐 배상해주라 이런 거고, 배상 외에 또 있어요.
예.
뭘 하냐? 여기 막아라 이거예요. 창을 가려라. 내려보니까
왜 우리 집 쳐다보냐?
예, 못 쳐다보게 설치라 해야 돼요. 법적으로 하게 돼 있어.
여기서 걸면, 이 집에서 이 집에서 걸면 해야 돼요.
아니 그, 그렇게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무슨 얘기예요? 산 위에서 제가 밑에 있는 사람 쳐다보도 보면 그걸 걸려요?
이건 집이잖아요.
<laughs> 집이니까 그건 뭐.
실제로 막았어요. 음, 신축하면서 막았어요.
왜 다, 그, 법적으로 걸려요. 이 집에서 걸면 소송 나오면 그냥 해요. 예.
아니 그러면은 남산 같은 데도 무슨 호텔이 위에 있잖아요. 하얏트 호텔이나 이런 데 위에서 밑에 이거 다 내려다보면 창문 다 막아야 되겠네.
거리, 거리상이죠. 거리상.
거리?
높이, 고도, 거리. 예. 이거 만약에 지금 요 주위에 아파트 같이 삼십 층 건물이다 이거죠. 예? 삼십 층. 근데 아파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뭐 여기도 삼 층, 여기도 삼십 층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십 층, 십 층, 십 층인데 이 십 층에서 여기서 여기 내려다보면 여기 보일까요?
안 보이죠?
잘 안 보여요. 이 각도가 안 맞아.
근데 아니
그런데 여기는 보이겠죠?
그런데 많아요.
예.
쌍안경으로 남집 이렇게 쳐다보는 사람도 많아요.
예.
<laughs> 그 거실도 다 보이고 막 그런 좀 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예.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동해서, 이동해, 야, 가려.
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 집집마다 블라인드 달잖아요. 그래서 가리기.
네.
예. 가리는 거 가잖아요. 특히 저녁에는 더 조심해야죠.
네, 많이 조심해야지.
예, 왜?
여름에는 많이 조심해야 될 거고.
예, 다 조심해야죠. 왜? 여기는 불 끄고 여기는 불이 켜졌으면 그냥 다 투시돼 거의 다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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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뭐 막 거실도 보이고 뭐 안방도 보이고 막 다.
그래서 저는 아파트 싫어요.
예. 문제가 많네.
두 번째는 높은 집은 바람 혹은 지진 그리고 지각 변동에 허약하고 또 이웃집에 위압감을 주거나 채광을 막아서 불편을 준다. 그래서 나무 이목을 끌면 인간관계가 해롭다. 옛말에 높은 집을 지으면 죽음이 가깝다고 하였다. 옛날 얘기죠, 옛날 얘기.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질문 있으세요?